우리 한화를 얘기하는데 빼놓을 수 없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신용과 의인데요 한화정신을 고스란히 담은 그룹 홍보 영상과 브로셔가 새롭게 제작됐습니다. 여기에 그룹 글로벌 웹사이트 개편 소식까지 준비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many companies talk about the value of trust and loyalty. There's only a f e Always comes first before its business, since Hanwa is focused on how and why the company is walking this path. Hanwa has a solid reputation for keeping promises with partners and customers, for valuing long term relationships, and for contributing to society. This is the spirit of Hanwa. 새롭게 제작된 그룹 홍보 영상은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에서 신뢰할 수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사로서 그룹을 알리는 데 중점을 두었는데요. 신용과 의리의 기업 정신을 바탕으로 각 사업에서 신뢰를 쌓아온 한화의 모습을 임직원의 스토리를 통해 진정성 있게 전달하고 있고, 화학 소재, 항공기계, 태양광, 금융, 건설, 서비스 레저로 구분해 그룹의 글로벌 사업 역량에 관한 정보를 강화했습니다. 또한 주요 사업 부문을 대표하는 임직원들이 사업을 소개하는 부분에서는 실제 20년 직기 입사 동기, 가족 직원 등 임직원들이 직접 출연해 진정성이 더해져 더큰 의미가 있는데요. 신규 제작된 이번 그룹 홍보 영상은 영어, 중국어 등총 8개 국어로 제작돼 보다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룹 홍보 영상과 함께 브로셔도 신규 제작됐는데요. 그룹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 관련 신규 내용을 중점적으로 반영해 최근 우리 그룹의 가족이 된 주요 사업장 및 제품에 관한 내용을 보강했고 2016년 그룹 예상 재무 지표, 재계 순위, 글로벌 네트워크 등을 게재해 최근 변화된 그룹의 위상을 강조함으로써 국내외 고객 및 투자자에게 신뢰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편 그룹 글로벌 웹사이트도 주요 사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한눈에 볼수 있도록 개편됐는데요. 특히 업종별 페이지를 따로 제작해 보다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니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립니다.